제리짱입니다. 어, 아, 별명이 제리황이에요. 네.
네, 제 영어 이름이 제리라서요. 제리황이라고.
아, 저희 그 승민이랑은 슈퍼프렌드 촬영 때 비하인드가 꽤 많거든요. 네. 그 처음에 그 뭐지? 가평에 갔을 때 기억나세요? 네. 그때 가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팀이 막 셔츠보이 프랭크고 더베인이고 이걸 알고는 있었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서로 몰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옆에 그냥 앉았는데 둘이 나란히 앉아 있었거든요.
바로 옆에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그, 그 저희 그 마스터 오디션? 그치.
네.
거기 그거 이제 보면서 서로 이야기하다가 뭐 잘하시네요 막 이러다가 <laughs> 이야기 나눠보니까 아는 팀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같이 한번 이 무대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때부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승진이 형한테 바로 가버리더라고요.
아, 아, 둘 다 안 뽑혔으면 같이 할 수, 할 거라고 제가 했잖아요. 아. 근데 저 정말, 어, 어, 보훈 형이랑 같이 하고 싶었는데, 뭐, 어떻게,
네. 네.
다시 그래도 사 라운드에 만나게 돼서, 네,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사라운드에 그 우리 프론트맨님께서 네, 저를, 네, 저를 되게 귀여워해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뽑을 때 승민이하고 디폴 친구가 형 오세요 이렇게 해줘가지고 제가 사 라운드에 승민이 팀에 들어갈 수 있게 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주-, 그때도 되게 비하인드가 많았어요. 네. 그때, 어, 전설의 그 케이에프씨 사건이라고 있는데 저희가 만날 때마다 케이에프씨를 먹었거든요.
다 제가 시켰어요, 다.
네, 그, 아, 이게 또 광고가 되는데 아홉 시 이후에 더블로 주더라고요. 저희 매 모든 팀들이 새벽 막 넘게까지 다들 수고를 하면서 그래서 저희는 야식으로 든든하게 케이에프씨를 먹었어요. 네, 진짜 맛있었어요. 아, 예.
그리고 며칠 전에 합주 할 때도 케이에프씨 가서 합주 전에 먹고.
네. 저희 다시 만났을 때도 케이에프씨에서 만났어요. 우리 홍대 케이에프씨에서 만나가지고, 네. 네. 저를 너무 귀여워해줘가지고. 네.
어, 그 사 라운드 때 느꼈었던 게, 어, 처음, 처음 이제 제가 보훈이 형이랑 같이 이렇게 음악을 해봤잖아요. 그, 어, 너무 엄청, 엄청 좋은 사람이라는 게 너무 느껴졌어요. <laughs> 어, 어, 진- 이게 어, 항상 합주하러 이렇게 만날 때마다 엄청 긍정적인 파워와 뭔가 이렇게 엄청 밝은 에너지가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런 모습에 살짝 반했던 것 같아요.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뭐든지 막 제가 막 아이디어 막 내고 하면 막 다 받아줬어요. 네. 어, 형 이것도 해봐요 이러면 저를 너무 귀여워해줘가지고 자기가 더 귀여우면서 네. 어, 잘해줬는데, 아, 이제 그 제리왕, 아, 우리 승민이 그 근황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laughs>
아, 어, <clears throat> 어, 일단 어, 원래 활동하던 그 허츠보이 프랭크 밴드는 계속 활동 중이고요. 네, 어, 이제 새로운 정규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또, 어, 그 슈퍼밴드에서 일 라운드 때 만난 닥, 어, 그 대리암 팀이 있는데, 아, 닥터스라고 하는 팀으로 이제 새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곧 있으면 이제 앨범도 나오고 쇼케이스도 열고 하니까 네, 많이 와주세요.
멋있어요.
아, 그리고 오늘은 지금 공연 끝나고 또 아홉 시에 제비의 다방이라는 곳에서 처치보이 프랭크 공연이 있어요. 네, 끝나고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홍보가 되는 거예요. 아이고.
네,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고, 네, 저도 보면서 되게 많이 자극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같이 앞으로도 열심히 하자. 제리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내고 올게요.